아이고, 선생님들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에요. 저도 쉴 수 있어요. 자, 여러분처럼 쉴 거예요. 자, 저는 나무의사 기출해설 마법콩나물 103권입니다. 6회 43번. 곤충의 의사 전달에 필요한 통신물질인 페로몬 가운데 행동을 유발하는 것이 아닌 것. 제가 해설이 따로 필요 없는 문제라고 했는데 그래도 뭐 해보죠. 자, 성페로몬, 집합페로몬, 경보페로몬, 길잡이 페로몬 다 이름을 보니까 왠지 행동을 유발하죠. 그쵸? 근데 계급 분화 페로몬은 행동을 유발하지 않고요. 자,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자, 바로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서 6회 47번. 곤충의 혈림프는 혈구와 혈장으로 구성되어 있다. 혈림프의 기능이 아닌 것. 자, 문제를 통해서 알아볼게요. 식균작용, 응고작용, 체온 및 체압 조절, 영양물질과 저장과 분배. 안 올라가네요. 자, 그래서 혈림프는 이러한 기능을 하고요. 신경 호르몬을 분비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학습하시길 바랍니다. 짧은 시간이었죠. 두 문제를 짧은 시간 동안 풀었지만 이러한 작은 문제들이 입단을 이루어서 커다란 어려운 문제로 바뀌니까 유념하시고요. 자, 저는 좀 쉴게요. 수고하셨습니다.